소리지. 아 일어나야겠나? 5 분만 더 자면 안 되나요? 아이씨. 아 일어나야겠다. 응? 소리. 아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게? 아 일단 저 알람부터 끕시다. 아 이렇게 응. 시끄럽네. 아 아이씨 응? 시끄러죽겠네 아주 그냥 응? 부엌으로 가. 부엌. 부엌으로 가서 먹을 그쪽. 아. 어어 어. 어, 어. 어, <laughs> 아 너무 힘을 너무 힘을 줬나? 아 잠깐, 아이 우리 집인데 아 이거 고쳐야겠네아 고칠라면은 아 아기도 났어, 아 아기도 났어요. 아, 아기는 또그 아기는 희한하게 사람이네요. 아기들은 사람이에요. 자 아빠가 이 모양인데 아이 모양이, 아예 나는 사람 그렇지 그렇지. 자 애기, 애들아, 아빠 일어났어. 애들아. 좋은 아빠 아유 좋은 아침이다 얘들아. 아 a unicorn. I'm not s u 아.. 그건 좀.. 아.. o u r e a unicorn. i 아.. 아.. 무, 아, 아.. 에, 아.. u r e if you're a unicorn. I'm not sure 무지개? o u r e a unicorn. Nice to see you, Sally. I got to be out. I got to be out. 자기야 내가 커피는 내가 만들도록 할게 자 커피는 자 커피는 또 제가 o be out. I got to be out. I got to be out. I g o 아, 아니 잠깐만요. 이게 아닌가 본데. Honey, did you read my latest article? I got an interview with the mayor and I tore him apart verbally. 잠깐만. 커피를 먼저 아, 이거를 이게 먼저가 아니었어. 아, 니 야, 아니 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I 아니 n 아, 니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기야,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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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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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자기야 이거 이거 나좀 도와줘 아니 아니 도와주는 게 아니고 잠깐만 이거 이거가 아, 아. 잠깐만 이게 이거를 자기야 여보 이거 이거좀 이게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이거를 아, 아. 아이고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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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비가 뚫렸는데 이거 어떡하죠? 어, 냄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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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촉수에 냄비가 뚫렸어. 아, 자, 잠깐만요. 아우 쪽. 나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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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우, 아우 빨파내내내내내내 촉수에 붙었어. 아우. 어 아. 그렇죠. 아. 아니 아니 물 말고 얘얘좀 빼라고 다시. 아, 나 진짜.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얘를 빼라고, 얘를, 얘를 오케이, 피를 일단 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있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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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봐요 여기다 넣으면 될것 같... 잠깐만 이거를 아 아니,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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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케이, 넣었어요 다시. 자 이제 물을. 아 오케이 됐어. 아 됐다. 아 됐어. 아나 사람 행사하기 힘드네. 아 자기야 좀 조용히 좀 해줄래? 잠깐. 스테이시에게 우유를 갖다다. 스테... 우유 우유는 또 어디 있어? 아 이거 좀. 어 미안 여보 아유 공댕이 아유 장난이야 아유 장난이야 장난이네요 아유 장난 좀쳐봤어요 우리가 여기 있네 고자 스테이시에게 갖다 가져다 줍시다 스테이시야 아 우리 딸내 우유를 좀 갖다 줄게 아. 스테이시 어어 yeah. 스테이시 스테이시 If you put your finger over it and turn it on a n e t your finger bowl. 우유를 우유를 내가 줄게. 있어 봐. 아우유. 아우 그래. 우유 잘 먹어. 그래요. 아유, 우유를 먹으면 뼈가터진단다 아이고. 우유도 좋고. 우리 딸. 아, 잠깐만. 커피를 마시세요. 커피 마시러 갑시다. 아니. 집이 왜 이렇게 힘든건지나한테 아. 잠깐만. 우유 버려. 아. 커피를 안 마시면 안 될까? 아유 커피를 꼭 마셔야겠니? 아, 자. 아이고, 자기야 커피를 나 위해서 준비했구나. 아유 고마워요. 잘, coffee, 잘 먹을게요. 아유 맛있어요. 뒷로 나가세요. 자이 설거지는 자기가 자기가 해줘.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세 가지, 아, 세 가지 저 던진 거 아니야? 미안해, 자기야. 아이고, 그래요. 저 뒤뜰 가서 아, 뒷마당 가서 잡일을좀 해줄게요. 아이고, 오늘은 출근하는 날이 아니었어요. 아우, 집 좋네. 우리 집 좋네. 이 스케이프 버튼을 눌러서 게임을 일시 중단하고 뭐든 뭐. 버거를 리키도 접시 에 올려주세요. 버거요? 어, 버거를 버거를, 버거를 버거를 먹자고요 버거를 먹어야겠니? 아 자기야 버거를 꼭 먹어야겠어? <웃음> <웃음> 아 자기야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 아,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 n a k It's s 맛있게 잠깐만. Yes, 탄다 탄다. 자탄 건가 안 탔죠? 적당히 익은 건가? 적당히 익은 거 같죠? Mm. 자, 자, 자 아빠가, 아빠가 이거 구웠어. 따라 이거 내가 줄게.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올렸어 하나. 아유 좋았어요. 아무도 나를 사람이 아닌 거를 일단, 바닥에 있는 거를 잡아서 탄거야 저게? 자 old, honey. 탄 거야, 저게? Mm. 자. 아 a n g o 오오 아, 팔이 어. 쪽오다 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딱끈따 끈하게 손이 입고 있습니다 아 문어 아 무너요. 손이 손이 입고 있는데 새들은 참 신기해 내가 더 신기하지 않니 아빠가 더 신기하지 않니 아빠가 더 신기하지 않니, 더 신기하지 않니? 더 신기하지 않니? 아빠는 잠깐만 아빠가 잠깐만 이건 좀 이건 들이건 나본데 아빠가 좀더 입혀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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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됐다. 잡초를 뽑으세요. 잡초를 뽑으라고? 아, 잠시만요. 아 아빠가 너네 밥을 줬으니까 이제 잡초 좀 뽑으러 갈게. 아이고 집안일하게 들을 게 힘드네요. 아유 밖에 계신 아저씨! 아유 잡초 좀 같이 뽑으생기다 아, 잠깐만 잡초를. 잡초를 어떻게 잠깐만요 잡초를 이게 잡초인가요? 잡초를.. 잠깐만요 이게 잡초가 아닌가? 이게 잡초인가? 아 그렇죠 뽑아서 이거 어따 놔야 돼? 뽑아서 이거 어떻게 해? 뽑았는데? 뽑아서 잠깐만 I 아, saw that crazy chef guy again. 아좀 조용히 해 줄래? 나 지금 바빠요. 잡초를 뽑아야 되는데. 잡초가 하나밖에 없는 건가? 저 잡초를 뽑아서 어디다... 어 예, 예, 누가 나는다 누가 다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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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전 사람같이 움직이니까는 어. 알 수가 없죠. 잡초를 이 잡초를 어떠놔야 되지? 뭐고? 머리에다 붙였고요, 잡초를. 음? <laughs> Now, 토미가 개미를 먹고 있대. 야, 씨 개미 y I'm g o 괜찮아. 먹 o g e 안 죽어. 자, 잡초 u 뽑았는... 잡초 뽑은 거 아닌가? 잡초 뽑은 거 아닙니까? o get a p 이거 아 u r e o 잡초 o u Tommy, 잡테이 c e y why a 잡초 y o 어 p o 이게 잡초 g ketchup in your brother's d r i r y i n g to m a k 꽃을 아주 밟아 죽이는데 잡초요고 오케이 쪽에 있는 잡초도 움직여서 아잡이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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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도이고아이오다 뽑았고 창고에이 잔디 깎는 케이 오케이 오케오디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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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어 오호! 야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오케이 잡았고 잡초를 깎아 봅시다 아 좋았어요 잘 잡고 있죠 잘 깎고 있죠 다 깎아버리겠어 아하 깎고 있어요 내가 어 매개인이 전혀 모를거야 그죠? 완벽한 사람 행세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누가 봐도 사람이죠 아하 이렇게 가정적인 아빠일 수가 없습니다 햄버거도 구워주고 잔디도 깎고 지금 내 다리도 잘릴 것 같고 지금 누가 다 보고 있어요? 전혀 모르지 외계인인 거 이상하다고 눈치를 전혀 못 채. 자, 갑시다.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엄청 잘하낸다. 이거 이거 한아한 솔기 한 잡초까지 다 그렇죠. 아 완벽하게 하나 더. 아 잠깐만 요거까지. 아 잠깐만요. 오케이 됐죠? 장작을 패세요! 아, 별 짓을.. 별 짓을.. 별 짓을 다 시키네? 자 머리에다 꽃 하나 꽂아줬고 너 나와 갑시다 잠깐만 장작? 장작 어디서 패니 장작을? 장작을 패라는데 어... 오 집안일 하기가 너무 힘든거 아닙니까? 저기 있다 가자 집안일은 이렇게 하루종일 하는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잡고 잠깐 잡아 자 한바퀴 앞뒤로 가서 잡을게요 집안일은 끝이 없는거예요아 오케이 하! 와! 와! 자 여기 있는 밑에 있는 것들도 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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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되네? 하나나나나 아! 나, 나, 나. 일단 장작을... 아니야, 아니야, 말고. 장작을... 나, 나, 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이이렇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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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렇렇게고렇게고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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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답답해. 아, 오케이. 하하하. 장전 하나 더. 아, 잠깐만요. 아 저거 아 남은 니. 아 잠깐만요. 팔이 조금 아. 아아그 말고. 아발발 발, 발. 아우 답답해. 그렇죠. 여기다가 올려놓고 버려. 하! 하! 아죠 오케이. 어? Oh, no. 세 장을 걸어 주세요. 세장 걸으래. 아이씨. 아우, 진짜. 별걸 다시 긁히 진짜. 세 장. 아우, 아 있으면 그냥. 아우. 먹어 버릴까 보다 이씨.

이거를 그렇죠. 하 n o 오 h 이요 okay. 습니다 아이 밸리 납요 아유. 오! 뭐 하는 어요 여기. 어 Anyway, I have a 수 있어. 아카리 님고속계기겼다고 아, 거기 가라, 거기. 는안 돼. 아카리 님은 안 된다고. i know you think aquariums are festering prisons of iniquity but i've got to write an article for the paper <laughs> uh, groceries we need to go to the grocery store we need things like cereal for the kids right kids? we already have cereal we need so much cereal then it's settled. We're all going to the grocery store. I Johnson cereal and pizza and soda and chocolate milk. And I want an apple! <s> apple! <s> 어... <s>